안녕하세요. 인천 논현동 맑은숲한의원 진현호 원장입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에 난 여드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새로 생긴 여드름을 발견하고 속상해하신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여드름은 한창 예민할 사춘기 시기의 학생들에게도 참 스트레스입니다. 혹은 성인이 되어서도 여드름이 있다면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 굉장히 신경이 쓰입니다. 저희 한의원만 해도 피부 문제 때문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은 분들이 찾아오십니다. 환자분들을 치료하다 보면 여드름 때문에 피부과에 가서 레이저 시술도 받아보고 주변에서 좋다고 하는 제품들도 사본 경험 한 번씩들 다 있다고 하시는데요. 하지만 그 효과는 일시적이었고 오히려 피부만 더 예민해지고 딱히 좋아지는 것 같지는 않다고 하십니다. 오늘은 잡티 없는 맑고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치료 방법은 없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드름은 단순한 피부 트러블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몸 전체 상태를 반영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여드름의 주요 원인으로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의 불균형입니다. 우리 몸의 여러 호르몬들 중에 안드로겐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이 과하게 분비되면 피지 생성을 촉진해 여드름을 유발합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피지 분비입니다. 피지선에서 과도하게 분비된 피지가 모공을 막아 여드름이 생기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여드름균인데요. 여드름균에 대한 면역 반응으로 여드름이 납니다. 여드름균이 모공 속에서 번식하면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는 각질세포인데요. 각질세포가 과다하게 생성되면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 생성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약물, 스트레스 등도 여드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드름의 종류는 크게 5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흔히 whitehead와 블랙헤드라고 불리는 면포성 여드름이 있고요. 두 번째는 붉은 염증을 동반한 구진성 여드름, 세 번째 고드름이 차있는 노란 농포성 여드름입니다. 네 번째 깊숙이 자리 잡은 단단하고 큰 결절성 여드름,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가장 심한 형태인 피부 속 깊이 있는 큰 염증성 낭종성 여드름입니다. 이렇게 여드름의 상태에 따라 여러 가지의 종류로 나뉘게 되는데요. 당연히 증상이 심할수록 치료 기간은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 심하지 않을 때 치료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드름을 잘못된 방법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피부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여드름 짜기가 있습니다. 손에 있는 세균이 피부로 전이될 수 있고 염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과도한 각질 제거입니다. 오히려 피부를 자극해 염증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지나치게 건조한 제품을 사용하거나 이중 세안을 하는 경우인데요. 저도 중고등학생 때 여드름을 없애려고 이중 세안을 항상 했었어요. 피부의 수분과 유분 밸런스를 무너뜨려서 오히려 피지 분비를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항생제의 무분별한 사용입니다. 장기적으로는 항생제 내성 박테리아를 만들어서 더 심각한 여드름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다섯 번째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염증을 악화시키고 색소 침착을 일으켜서 여드름 흉터를 더 오래 남게 만듭니다. 선크림을 사용하는 건 여드름뿐만이 아니라 모든 피부질환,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되니까 꼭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한의원에서 여드름 치료를 할 때는 단순히 피부만 보진 않습니다. 전반적인 생활습관이나 먹는 거, 수면 등을 전체적으로 파악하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여드름이 열 때문에 생긴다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흔히 체온계로 열을 쟀을 때 감기 걸린 것처럼 체온이 올라간다는 뜻이 아니고요.
여드름은 피지로 인해서 모공이 막히고 염증 반응 등으로 생기는 건데, 이걸 한의학에서는 열 때문에 여드름이 생겼다, 피부의 순환이 잘 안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기본적으로 치료 방향은 몸 안에 쌓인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줄여주고 피부가 빨리 재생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드름이 빠르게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보통은 한약치료, 약침치료, 침치료 등을 시행합니다. 한약치료를 할 때도 기본적인 생활습관은 바탕으로 처방하되 얼굴에 열을 내려주어서 여드름이 빨리 가라앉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피부가 빨리 재생될 수 있도록 처방을 해서 피부가 빠르게 좋아질 수 있도록 치료합니다. 그리고 약침치료를 할 때도 여드름이 심한 곳에 직접 약침을 주입하기도 하면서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줄여주도록 치료하게 됩니다. 또 저희 맑은숲한의원에서는 스킨부스터, 고주파 침치료 등을 통해서 피지의 염증을 줄여주기도 하는데, 이건 환자의 여드름 상태에 따라 치료 방법이 여러 가지로 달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먹는 것 때문에 여드름이 생긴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통계적으로 일반적으로 여드름을 치료할 때 권장드리는 식생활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당과 정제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이건 여드름 발생과 어느 정도 연관이 있고요. 초콜릿, 사탕 등의 단당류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유제품 섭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다량의 유제품 섭취가 여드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어느 특정 한 가지 영양소만 섭취하지 말고 골고루 먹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수분 섭취를 늘리는 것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체내 독소 배출을 돕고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속적이고 효과적인 여드름 관리를 위해서는 일상생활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럼 꾸준한 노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 청결을 유지하되 과도한 세안을 피하는 것입니다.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에 순한 클렌저로 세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잦은 세안은 오히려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외선 차단하기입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이 심하다면 기름기 없는 타입의 자외선 차단제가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잠을 못 자면 피부가 안 좋아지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일수록 잘 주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하기입니다. 명상이나 요가, 심호흡 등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운동하기입니다. 주에 3에서 4회 30분 정도의 중강도 운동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누군가와 같이 걷는다고 했을 때 숨이 약간 차서 원활한 대화가 힘든 정도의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드름이 심하거나 흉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다른 피부 질환과 달리 여드름은 생각보다 잘 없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게 되죠. 그래서 성인분들도 여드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곤 합니다. 피부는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곳이기도 하고 그 사람의 이미지를 결정하는 건데 스트레스를 받게 되니까 여러 병원을 다녀보기도 하시죠. 그래도 잘 치료가 되지 않는 여드름이라고 한다면 한의원에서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여드름 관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지식이 필요하고요. 오늘 간략히 말씀드린 생활 습관을 바탕으로 치료하면서 꾸준히 관리하면 깨끗한 피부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맑은숲한의원 진현호 원장이었습니다.